오늘은 서울에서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한 잣나무가 가장 많이 자라는 숲으로 떠나보려 합니다. 청량리역에서 경춘선 ITX 기차를 타고 출발할게요. 이번 여행 코스는 지금 시기에 다녀오기 너무 좋을 것 같아 저도 큰 기대를 하고 출발합니다. 혹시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 한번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함께 부탁드릴게요.
간혹 찬바람으로 느껴지실 수 있으나 이는
창밖 풍경을 보다 금세 도착했어요. 계단을 따라 내려가 1번 출구로 나갈게요. 청량리에서 약 30여 분을 달려 도착한 이곳은 바로 청평역이에요. 역 앞에서 택시를 탈게요. 혹시 택시가 안 보이면 카카오 택시나 콜택시 앱으로 쉽게 부를 수 있어요. 서울이 아니라 막히지 않고 달립니다. 약간의 오르막을 보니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15분 정도 걸렸고요. 이곳은 경기도에 위치한 잣향기 푸른 숲입니다. 자차로 오시는 분들은 정문에 위치한 A 또는 B 주차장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주차비는 무료네요. 매표소에서 입장권을 구매합니다. 만 65세 이상은 신분증 지참 시 무료고요. 반려동물은 출입 금지입니다. 입구에 안내도가 있어 살펴봅니다. 이곳은 다양한 걷기 코스가 있어 본인에게 맞는 코스를 고릅니다. 지도 한 장 꼭 챙기시면 편안합니다. 이곳에서 가장 인기 있는 무장애 나눔길이에요. 그럼 출발해 볼까요? 입구부터 힐링되는 것 같아요. 물소리도 좋고 풀내음도 좋아요. 그렇게 계속 걸어가 봅니다. 키 큰 잣나무들이 환영해주는 듯하고 사이로 불어오는 바람이 정말 상쾌해요.
곧 합쳐지는 길 표시가 보이네요. 무장애 나눔길이라는 이름처럼 길도 잘 정비되어 있어 걷는데 편했어요. 조금 더 걸으면 잣 피톤치드 길로 이어져요. 여기는 경기도 내에서 피톤치드 농도가 가장 높다고 하네요. 아토피나 호흡기 질환으로 고민이 있는 분들이 많이 찾는 곳이랍니다. 이마에 땀이 맺혔지만 벤치에 앉아 숨 고르며 자연의 향을 들이마셔 봅니다. 자연의 향을 느끼며 이곳에 누워 독서해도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사방댐으로 가보려고요. 안내도가 잘 되어 있어 찾아가기 어렵지 않았어요. 잣나무 숲 사이로 비추는 햇살들이 마음까지 녹여주는 것 같아요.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사방댐은 8번 안내도 뒤편에 있어요. 왼쪽 길로 올라갑니다. 계단 끝에는 과연 어떤 풍경이 기다릴까요? 이곳이 사방댐입니다. 하늘을 비출 만큼 맑은 물빛이 정말 아름다워요. 댐 둘레길을 따라 한 바퀴 걸으니 자연이 주는 평온함이 느껴졌어요. 이곳 쉼터에서도 풍경을 감상할 수 있어요.
출발 지점으로 돌아왔어요. 위에는 포토존이 있어 그곳에서 바라본 사방댐이에요. 다시 내려와 8번 안내도에서 왼쪽 방향으로 발걸음을 옮겨봅니다. 이곳은 순환 임도예요. 전체적으로 평탄하거나 완만한 경사로 구성돼 있어 걷기 편한 편입니다. 특히 여름엔 잣나무 그늘 덕분에 시원하게 걷기 좋다고 하더라고요. 아침이나 늦은 오후가 햇빛이나 그늘 조건이 좋아 숲속 힐링 분위기가 더욱 살아나는 것 같아요. 19번 안내도를 지나가요. 잣나무 향을 맡으며 천천히 걸으니 금세 시간이 흐르더라고요. 18번 안내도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내려가요. 이곳으로 가면 출렁다리를 만날 수 있어요. 한참을 걸었더니 목이 말라 물 한잔 마시고 다시 출렁다리 방향으로 계속합니다. 개울이 있는 걸 보니 다 왔나 봐요. 엄청 길지는 않지만 생각보다 꽤나 흔들림이 있더라고요. 4번 안내도 방향으로 계속 가요. 이곳의 데크길도 정말 좋더라고요.
계단을 오르며 맡는 잣나무 향도 좋았어요. 저 앞에 보이는 게 5번 안내도예요. 여기서 오른쪽으로 갈게요. 들리는 건 새소리랑 바람소리뿐인데 마음이 차분해져요. 잣나무 숲이 끝없이 이어지는데 볼 때마다 감탄하게 돼요. 화전민 마을 방향으로 가볼게요. 이곳 화전마을은 1960년에서 70년대 이 산속에서 살아가던 사람들의 삶을 고스란히 담아낸 곳이라고 해요. 숯가마가 보이네요. 예전엔 직접 숯을 만들어 생계를 이어가셨다고 해요. 그 시절 뜨거운 시간이 아직도 이곳에 남아있는 것 같네요. 여기는 귀틀집이에요. 당시엔 이런 형태의 집이 가장 일반적인 주거였다고 하네요. 정다운 장독대도 보이네요. 농사를 짓는 데 필요한 기구들도 있고요. 이곳은 너와집이에요. 어릴 적 놀러가던 할머니 집이 생각나더라고요. 조용하고 평화로운 분위기라 잠시 쉬어가기에도 좋고요. 겨울엔 잠시 문을 닫고 봄을 기다린다고 합니다. 다시 발길을 옮겨봅니다. 잣나무 향이 짙게 스며든 이 숲, 대한민국 100대 명품 숲이라는 이름이 전혀 낯설지 않았어요. 걸을수록 마음이 고요해지고 그 이유를 몸으로 느끼게 되네요. 물 떨어지는 소리가 시원하네요. 이제 매표소 방향으로 갑니다. 흙먼지도 한번 털어주고요. 큰 도로를 따라 내려가 봅니다. 이곳을 버스로 오기엔 조금 불편할 것 같아요. 일행이 있으시다면 택시를 이용하시는 게 가장 효율적일 것 같습니다. 내려오는 길에 식당가도 있으니 식사를 하시고 출발하셔도 될 것 같네요. 택시비는 17,800원 나왔어요.
돌아갈 때는 경춘선 전철을 타고 가보려고요. 살짝 피곤하지만 기분은 좋네요. 오늘의 트레킹은 길 위의 힐링이었어요. 자연의 숨결 속에서 걷다 보니 마음까지 맑아지는 시간이었습니다. 시간상 걷지 못한 곳까지 걸어도 약 4시간 정도면 완주할 수 있는 코스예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발걸음에 작은 쉼표가 되었길 바라며 또 다른 힐링 여행길에서 다시 만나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